안녕하세요. 울산시대 남희석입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에 접어들면서 울산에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올해 장마는요, 짧은 시간에 아주 많은 비가 집중돼서 내린다고 하니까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빗길 안전운전은 물론이고요. 또 이 습도도 높고 이러니까 그 음식 때문에 사고 나는 경우 많습니다. 식중독 조심하십시오. 저는 요새 불쾌지수가 높아져서 좀 조심하는 게 이제 와이프한테 말대꾸하지 말자 같은 겁니다. 눈 쳐다보면 피하고. <laughs> 네, 자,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 맞이하면서 울산시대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김다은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이번 한 주 시민들은 어떤 뉴스를 주목했을까요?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인공지능 기반의 재활용품 무인 회수기가 지난 1일 동구 지역에서 처음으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 캔과 페트병을 넣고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하면 개당 10포인트씩 적립돼서 2,000점이 넘으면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쓰레기가 돈이 되고 재활용이 놀이가 되는 의미 있는 사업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겠네요. 네, 다음은 김두겸 울산시장이 울산공항 확장 대신 신공항 카드를 꺼내들었다는 소식입니다. 김두겸 시장은 가덕 신공항이 건설되면 울산이 부산의 위성도시로 전락할 우려가 크다며 새로운 공항 건설을 주장하고 나선 건데요. 지난해 존폐 논란에 휩싸였던 울산공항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번 주 랭킹 뉴스 4위였습니다. 일상 회복이 시작되면서 식당이 붐비고 거리에는 사람들이 많아진 걸 다들 느끼셨을 텐데요. 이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최근 중고시장에는 오토바이 매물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상 회복과 오토바이, 이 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잠시 후 알려드릴게요. 랭킹 뉴스 2위 역시 거리두기 해제와 관련한 소식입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회사원이 많은 지역의 식당에서는 저녁 무렵이면 회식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난 2년간 회사 업무에만 집중했던 재택근무와는 달리 업무가 끝난 후 또 다른 감정 노동을 해야 한다는 생각에 사람들의 피로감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최근 한낮 기온이 35도까지 오르면서 지역 산업 현장에서는 무더위와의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야외 작업이 많거나 고온에 노출된 업종에서는 대형 선풍기는 물론 입기만 해도 서늘해지는 기능성 옷이 등장해서 그야말로 불볕더위를 실감케 했는데요. 직원들의 건강과 생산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기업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남미경 시사평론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한 주간 잘 있으셨습니까?
네, 잘 있었습니다.
남자는 핑크죠.
그럼요. 핫핑크죠.
그럼요. <laughs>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코로나 시대가 좀 뭐 이제 좀 느슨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이제 풀리고 나서 회식 같은 거 참 많이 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뭐 회식을 기다린 사람도 있을 테고 또 식당가에서는 또 회식 때문에 이제 좀 숨통이 트인다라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음.
지금 이 코로나 이후에 그런 회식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자료가 있을까요?
네, 그런데요. 이제 신용카드 사용을 토대로 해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를 보니까요.
네.
요즘 회식이나 각종 모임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었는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거리두기 제한이 단계적으로 풀릴 때마다 외식업 매출이 뚜렷하게 증가했는데요. 특히 이 유흥주점의 매출을 보면 휴게소나 구내식당, 뷔페식당보다 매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아, 네.
다른 업종과 비교해도 확연히 알 수 있었는데요.
네네.
거리두기가 해제된 이후로 사우나나 또 스포츠센터, 택시 이용은 이제 지난해보다 소폭 는 반면에 노래방이나 주점 이용은 이제 크게 늘었는데요.
네. 네.
아무래도 거리두기가 다 해제되고 나서 이 밤문화, 밤 시간대 소비가 좀 되살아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만큼 직장인들의 회식도 또 이전 수준으로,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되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런 자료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전 국민이 가창력이 굉장히 떨어졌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이제 좀 올라가야 될 텐데.
<laughs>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요?
와, 점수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안 되겠더라고요.
네.
높은 음.
한 몇 점 정도 나오시나요?
아, 이거 높은 음이 안 돼, 아예.
<laughs> 고음 불가.
예, 아니, 이게 사실 노래방 거의 2년 반 넘게 못 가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지금 보니까 이제 뭐 유흥주점 뭐 이런 게 노래방 지금 뭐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뭐 그 영업하시는 분들은 또 그동안 얼마나 힘든 시간들을 또 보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다시 이제 또 출근들 하시고 뭐 이러다 보니까 회식이 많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불만이다라는 분들도 계시다고요.
네, 이제 코로나 이후로 모임이나 이제 대면 접촉이 이제 줄면서요. 많은 분들이 이제 고립감이나 불안감을 많이 호소하긴 하셨는데요.
그렇죠.
이제 한편으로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식이 없어지고 퇴근 이후에 이제 운동을 한다든지 자기 개발을 하면서 저녁에 있는 삶을 많이 즐겨왔었거든요.
네.
근데 다시 이제 회식이 다시 돌아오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개인 시간이 침해되는 것에 대해서 좀 불안감, 우울함을 호소하는 이른바 엔데믹 블루를 이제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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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회식이 부담스럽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요새 보복 회식이다라는 말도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보복 회식이요. 그거 뭐예요?
그러니까 예전보다 회식이 더 늘었다라고 해서 이제 불안감, 그러니까 이제 좀 부담스러운 거죠, 사실은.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뭐 회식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모처럼 가서 좀 고기도 굽고 막 한잔하고 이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분명히 있기는 있겠네요.
네, 네. <laughs> 네. 네.
예.
네, 그렇죠. 네.
코로나 이후에 좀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달라진 회식 문화 이야기 좀 한번 해보죠.
네. 네, 이제 코로나가 2년 넘게 이어지면서 이제 직장인 회식 문화도 많이 이제 변화가 있었는데요. 일단 그 회식의 횟수가 많이 이제 줄었고요. 또 음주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네.
그래서 회식 시간도 밤보다는 낮 시간을 많이 <laughs> 이용하는데요.
그렇지. 맞아, 맞아.
<laughs> 네, 실제로 직장인들이 이제 달라진 회식 문화로 무엇을 이제 선호하는지를 저희가 조사를 해봤는데 1차에서 끝나는 걸 가장 선호했고요.
오. 네. 그렇죠.
다음으로는 이제 소규모 회식 그리고 점심 회식을 꼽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가창력만큼 주량도 줄었어요.
네. 맞아요. 네.
주량도 줄고 그 왜 한 1, 2년 동안 뭐 9시, 10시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울산보다 서울이 조금 더 그게 더 강화돼 있었고, 와, 진짜 술 좀 한다는 사람들끼리도 모였는데 9시 반 되니까 졸려.
네네네네. 네네. <laughs> 맞아요.
이게 몸에 밴 거예요.
네네, 맞아요.
야, 이게 지금 보니까 거기다 대고 1차만 한다.
네네.
예. 그리고 2차까지는 가지 말자.
그렇죠.
이런 건 좀 좋은 얘기 같아요.
맞아요. 네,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래방 뭐 주점들 느는 거 보면 갈 사람은 또 그만큼 가는 거고. 예.
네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좀 회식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요즘은 이제 조직 구성원들 간의 세대 차이가 워낙 또 크잖아요. 그리고 이제 워라밸을 중시하는 그런 이제 문화가 자리 잡았기 때문에 이전처럼 이제 술을 강요하는 회식을 좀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지만 또 회식이라고 하는 것이 또 경직된 조직 문화를 또 유연하게 하는 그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강요하는 회식보다는 앞으로는 좀 모두가 함께 그런 즐길 수 있는 회식 방법을 찾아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회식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남미경 평론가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자진해서 계속 마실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네. 제가요?
농담인 줄 알겠어요.
<laughs> 아니, 저는 술 잘 못하고요. 네, 한 두 잔만 먹어도 얼굴도 빨개지고 그래서 잘 못 먹습니다. 네.
아, 예.
네, 한 두 잔만 먹고 나면, 네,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네.
혹시라도 삼성동 근처에서 우리 남미경 시사평론가 술 드시는 거 보신 분들 제보 바랍니다. 네. 자, 거리두기가 이렇게 좀 해제가 되면서 또 하나 달라지고 있는 게 이 배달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예, 이게 지금 스쿠터, 오토바이가 <laughs> 많이 매물이 나온다면서요.
네. 네, 이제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할 것 없이요. 최근에 이 배달용 오토바이 매물이 많이 이제 늘었는데요.
네.
이 기사들을 보통 배달용으로 쓰는 이제 오토바이가 보통 125cc 미만이거든요.
그렇죠. 이해하죠.
네, 예.
네.
그래서 이 국내 최대 바이크 커뮤니티를 제가 살펴보니까 이 배달 오토바이를 판매하겠다라는 게시글이 한 5월에만 한 5천 건이 넘었습니다.
네. 네. 5,000 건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거리두기가 해제되기 이전에 한 3월을 살펴봤더니요, 2,500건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두 달 사이에 그러니까 두 배로 는 겁니다.
야,
예, 그리고 이제 그 지역을 기반으로 한 중고 거래 앱을 제가 또 살펴봤는데 또 오토바이뿐만 아니라 헬멧과 같은 이제 액세서리를 팔겠다라고 하는 게시글이 울산에서만 하루에도 한 수십 건 정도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아니, 근데 이 배달대행 하던 그런 오토바이, 스쿠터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이제 뭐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나서 이제 외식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이제 그만큼 이제 배달 주문을 안 하게 되는데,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사 입장에서는 배달이 줄게 되면 수입이 줄어들게 되죠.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배달 업계를 떠나기 위해서 오토바이를 지금 팔고 있는 거고요.
네.
아, 얼마 전만 해도 뭐 배달 기사들이 한 달에 뭐 한 1,000만 원 정도 번다라고 그래서 언론에 많이 보도되기는 했었는데, 예, 지금은 수입이 한 반토막 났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사들이 배달 시장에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한번 어딘가에서 인터뷰에 뭐 억대를 벌 수 있다, 1년에 라고 하면서 사실 뭐 택시 하시던 분들도 글이 많이 넘어갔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택시가 없어서 난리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죠.
지금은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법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막 한 230, 250 가져가기 너무 힘들게 일하신다 해서 이쪽으로 갔는데, 근데 배달 기사님들이 이렇게 오토바이를 팔면 무슨 일로 가실까요?
네. 예, 지금은 이제 그 음식점들의 매출이 올랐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사실 구인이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다시 이제 음식점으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술자리가 많이 늘다 보니까 대리기사분들 많이 또 부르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다시 대리기사 쪽으로 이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사실 식당 쪽에서는 요즘 뭐 일할 사람 없다 막 난리더라고요. 그리고 임금도 굉장히 많이 올렸는데도 못 구한다고 할 정도인데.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런 매물들이 사실은 좀 거래가 성사되기가 조금 힘들다고 하는데 지금도 비수기잖아요.
예. 네, 네. 그렇죠.
예, 오토바이는 보통 한 여름, 겨울이 비성수기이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 나오더라도 잘 안 팔리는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야, 딱 1년 전에 제가 작은 스쿠터가 하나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팔게 됐어요. 그러니까 340만 원짜리, 비싸죠?
네. 그렇죠.
340만 원짜리 사서 한 2년을 타다가 파는데도 300만 원에 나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바이크가 없었어요.
잘 파신 것 같은데요?
뭐 거의 저는 안 탄 거기 때문에 그랬기도 했지만 지금은 뭐 차고 넘치는 거네요.
예. 워낙 매물이 많이 남아서 나오더라도 거래가 성사되기 힘들다고 하고요.
네.
저희 집 오토바이도 지금 몇 년째 올렸는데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주문 연락도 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남편께서 싸게 내놓으면 팔려요.
예, 남편분. <laughs> 네.
예. 우리 집 안 팔려라고 하지만 조금만 싸게 내놓으면 팔리더라고요. 예.
<laughs>
자, 어쨌든 예, 오늘도 좋은 이야기 이렇게 함께 나눴습니다. 남미경 시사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